골고루 밭에 고랑에다가 뿌려주시면 됩니다. 지난주에 많은 눈과 그리고 강추위로 인해서 마늘, 양파, 대파 등 월동작물이 걱정이 많이 되었는데요. 오늘 날씨가 풀려서 나와보았습니다. 눈도 다 녹았고요. 그리고 10월에 심은 마늘, 그리고 12월에 좀 느지막하게 심은 마늘도 이렇게 파릇파릇하게 잘 커가고 있습니다. 이거는 10월 초에 심은 마늘인데요. 지금 약 130일 정도가 되었습니다. 잎은 아직 누렇지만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면은 왕성하게 잘 자라줄 것입니다. 벌써 이렇게 보세요. 마늘이 자리를 잡고 지금 굵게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. 여기는 대파, 양파, 그리고 한쪽 켠에는 남은 마늘을 심은 밭입니다. 양파 같은 경우에는 조생양파와 그리고 적양파를 심어두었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아까 그 마늘을 심은 것인데 약 보름 정도 좀 늦게 심었는데 크기 차이가 조금 나죠. 그래도 싹이 안에 보니까 이제 퍼런 아주 야들야들한 싹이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시기에 이제 월동을 끝날 시기인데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남단이기 때문에 2월 말이면은 첫 추비를 줘야 됩니다. 마늘, 양파, 대파에 추비를 줘야 돼요. 그 전에 이 마늘에게 해주시면 아주 좋은 게 있습니다. 병도 예방하고 그다음에 해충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죠. 그리고 마늘을, 양파, 대파를 굵게 키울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아주 쉬운 방법인데요. 그냥 간단하게 뿌려만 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해충도 물론이고 양파도 굵어지고 마늘도 굵어집니다. 자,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월동을 하기 시작하면은 첫 번째로 이제 추비를 주기 시작하셔야 됩니다. 그래야지 월동 작물이 무럭무럭 잘 자라주겠죠. 추비를 주시되 대신에 이 유박 같은 경우에는 퇴비 같은 경우에는 웃거름으로 추비를 주시게 되면은 바로 작물이 먹고 이제 빠르게 성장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좀 속효성 비료인 NK 비료를 주시는 게 좋습니다. 화학 비료를 말씀드리는 거죠. 그래야지 바로 뿌려서 이제 녹아서 작물이 흡수를 해서 금세 자라게 됩니다. 그래서 양파, 마늘 이런 대파 같은 경우에는 첫 추비는 NK 비료를 주시는 게 좋고요. NK 비료 중에 칼슘, 수용성 칼슘이 들어간 그런 비료를 주시면 더욱 좋습니다. 칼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고랑을 정비를 해 주셔야 됩니다. 이제 비가 오고 이 물빠짐이 잘 좋지 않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 양파나 마늘, 대파 마찬가지로 물빠짐이 좋지 않으면은 요 마늘 같은 경우에는 스펀지 마늘이나 벌마늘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. 작년에도 비가 너무 잦고 물빠짐이 잘 좋지 않은 곳에서 이 마늘을 키웠는데 벌마늘이 많이 발생을 했어요. 날씨의 영향이 크긴 하겠지만 그래도 물빠짐 좋게 고랑을 좀 이렇게 쑥 파셔서 물이 고여있지 않은가 그걸 확인하시고 물이 잘 빠지도록 방향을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작년에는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했더니 물이 잘 빠지지 않아서 올해는 경사로를 이렇게 두었습니다. 경사가 이렇게 되었죠. 그래서 그런지 물 빠짐도 좋고 물이 고이는 것도 하나도 없고, 그다음에 이끼가 이렇게 생기는 요 끝에 쪽에는 이끼가 생기는데 위에 쪽 부분에는 이끼가 많이 생기지 않는 거 보니까 물이 잘 빠지는 것 같습니다. 물 빠짐 좋게 고랑 정비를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바로 풀입니다. 제가 꾸준하게 풀을 제거를 해줬어요. 여기는 따뜻하기 때문에 겨울에도 풀이 나옵니다. 그래서 고랑에 있는 풀, 요 작물 사이사이에 있는 풀을 작을 때 미리미리 뽑아서 제거를 해주셔야 돼요. 그래야지 나중에 뭐 부직포를 덮었다고 하더라도 요 속 안에 있는 풀들이 꾸준하게 자라기 때문에 풀이 작을 때는 작을 때 밭에 오셔서 몇 개씩 뽑아주신다 생각하시고 풀을 꾸준하게 제거를 해주시면은 풀 걱정이 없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올 때마다 풀을 보이는 것은 풀을 꾸준히 제거를 해줘서 지금 풀이 없어요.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건 좀 날이 더 따뜻해지면은 아무래도 나방 벌레들, 파리들이 발생합니다. 뭐 고자리 파리도 파리니까요. 그런 것도 이제 해충을 많이 줄이기 위해서는 이렇게 막걸리 트랩을 중간에 요런 요만한 곳에서 한두 개 정도만 꼽아서 주시면은 해충들이 다 일로 모이기 때문에 그 피해를 농약을 사용하지 않고도 줄일 수가 있습니다. 즉 성충을 잡아서 제거를 하는 거죠. 자, 오늘은 이제 첫 추비 주기 전에 조금 있으면 날이 더 따뜻해질 것입니다. 그러면 첫 추비를 주실 수가 있는데요. 자, 첫 추비 주기 전에 그리고 비 오기 전에 해주시면 좋습니다. 바로 첫 번째는 님케이크입니다. 님케이크가 이제 유박이기도 하지만 요게 이제 작물 위에다가 뿌려주시면은, 아니면은 밑거름 하실 때 뿌려주시면은 이게 해충 퇴치에 큰 도움이 됩니다. 특히 고자리파리, 뿌리응애 그리고 각종 해충들이 발생하는 것을 예방해 주실 수가 있어요. 총채벌레까지요. 그래서 이렇게 저 같은 경우에는 농약을 적게 사용하고 토양살충제 같은 것도 농약을 적게 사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월동 후에 아니면은 중간 정도의 이 유박을 뿌려줍니다. 아무래도 이 유박이기 때문에 가스가 발생하기 때문에 유박을 뿌리시고 그 다음에 비닐을 치시면 가스가 발생하기 때문에 피해가 발생하는데요. 하지만 이것을 작물 위에다가 이렇게 살짝만 뿌려주시면은 큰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. 가스가 발생하더라도 문제가 되지 않고, 그리고 고랑에도 이렇게 뿌려주시면은 물에 닿으면 금방 녹습니다. 물에 녹고 이게 효과가 보름이나 한 달 뒤에 비료 효과가 나타나거든요. 유박은 아무래도 발효가 되지 않은 그런 비료입니다. 퇴비 같은 경우에는 발효가 된 비료이기 때문에 작물이 바로 사용을 할 수가 있겠지만 이것은 미생물이 분해해주고 그 다음에 곰팡이 같은 것이 껴야지 분해가 돼서 이제 작물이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한 보름이나 한 달 뒤에는 효과를 보실 수 있는 지효성 비료입니다. 그리고 이것은 벌레를 퇴치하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. 님오일을 짜고 남은 그런 박이기 때문에, 찌꺼기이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해충을 퇴치하는 토양살충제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작물이 월동 후에 꼭 이것을 뿌려주고요. 중간에도 한 번씩은 살짝 뿌려줍니다. 그리고 확실히 고자리파리나 이런 뿌리응애 각종 해충들이 퇴치가 돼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3년에 한 번씩 농업인에게 공급되는 요 석회고토나 아니면 패화석 규산질 비료입니다. 특히 석회고토 같은 경우에는 요 안에 고토 마그네슘이 들어가 있습니다. 마그네슘은 작물의 엽록소 생성에 도움이 되고 광합성 하는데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작물이 누렇거나 할 때 엽색을 진하게 하고 두껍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, 여기는 칼슘이 들어가 있습니다. 칼슘이 천천히 녹긴 하지만 한 2, 3년 동안 꾸준히 녹아서 작물이 칼슘 부족 없이 그리고 잘 자라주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월동 한 다음에 바로 추비 주기 전에 이 고토석회를 뿌려주게 됩니다. 고토가 마그네슘이거든요. 마그네슘이 들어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마그네슘 비료를 별도로 구입해서 뿌려주실 필요가 없습니다. 여기에는 마그네슘 정말 좋은 비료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마그네슘만 잘 주셔도 마그네슘은 작물에게 필수로 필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이렇게 고랑이랑 작물 사이에 함께 뿌려주시면은 칼슘도 주시는 효과도 있고, 칼슘을 주시면 아무래도 병해충 예방에 도움이 되고, 그리고 병 저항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양파나 마늘 같은 경우에는 굵게 키우실 수가 있고요. 수확량을 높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만큼 병해충이 적어지기 때문에 수확량도 높아지고, 그리고 요 조직을 단단하게 해주기 때문에 나중에 저장성도 높아져요. 그래서 모든 작물에게는 중간중간에 요 칼슘을 주셔야 되고, 그 다음에 마그네슘을 함께 넣어주시면 좋습니다. 바로 밭에다가 이 고토석회를 이렇게 뿌려주시게 되면은 토양pH, 낮아진 토양pH가 높아지게 돼서 작물의 그 비료 흡수율이 최대 95에서 100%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. 그래서 석회비료만 초반에 잘 뿌려주시면은 그 다음에 요 추비를 보통은 주시잖아요. 복합비료를 주시는데 그 다음에 복합비료를 뿌려주시게 되면은 그만큼 비료 흡수율이 높아지기 때문에 작물이 그만큼 잘 자라주게 되고요. 비료를 조금만 뿌려도 작물은 무럭무럭 잘 자라주게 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고토석회를 작물 밑거름 할 때, 고구마, 감자 이런 거 심을 때 꼭 뿌려주는 그런 고마운 비료이기도 하고요. 3년에 한 번씩 공급이 되기 때문에 돈 하나 들이지 않고 이 토양개량제를 구입하지 않고 이 밭에다가 뿌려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것을 제가 자주 밭작물 시작할 때, 그리고 과수 농가에서 꾸준히 제가 농장에서 사용하는 그런 비료거든요. 하지만 요 칼슘제 같은 경우에는 화학 비료나 이제 유박, 그리고 부숙이 안 된 퇴비랑 이제 만나게 되면은 아무래도 화학 반응이 일어나게 됩니다. 즉 가스가 발생하면서 화학 반응이 일어났는데요. 그 주기는 보통 2주에서 한 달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밑거름 하기 전에, 추비 주기 전에, 화학비료 주기 전에 한 2주 전에 요것을 뿌려주시면 좋은데요. 그렇다고 화학비료랑 같이 뿌려주시면은 효과가 저감되고 피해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추비 주기 전에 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님케이크와 그리고 고토석회를 함께 뿌립니다. 님케이크는 많은 양을 뿌리는 게 아니에요. 적당히 벌레를 퇴치할 용도로 저는 사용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고토석회와 함께 혼합해서 골고루 밭에 고랑에다가 뿌려주시면 됩니다.